제주의 자부심과 명예를 지켜온 소수를 위해 제주가 아껴온 자리에 고품격 주거 공간을 선보입니다. 어제의 품격은 내일의 전통이 됩니다. 귀하처럼 제주를 지켜온 귀하를 모십니다. 제주 탑동 플래티움 61. 제주시 생활의 중심. 탑동 사거리로부터 시작되는 중앙로. 제주시청과 제주지방법원 등 관공서가 인접하고 이마트, 하나로마트, 동문시장 등 편리한 생활시설과 신항만 개발의 수혜지로 1도 1동은 제주시의 중심입니다. 도보거리 명문학군, 제주 북초 및 병설 유치원이 도보거리에 있으며 가까운 거리에 초중고 명문학군이 포진된 맹모 삼천지교의 주거라 할 수 있습니다. 하이엔드 프리미엄, 최고급 무상 full furnished 시스템, 비스포크 냉장고 등 인기 높은 최고급 빌트인 가전 무상 제공, 제주 최초 IoT 시스템, 집 밖에서도 핸드폰으로 가전 및 냉난방 제어가 가능한 IoT 시스템으로 생활이 편리해집니다. 발코니 무상 확장, 최대 7평에 이르는 공간 확보로 취미실, 서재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바다뷰 하늘정원, 엘리베이터로 바로 이동하는 하늘정원은 바다뷰를 즐길 수 있는 산책로와 휴게 공간으로 당신에게 힐링을 전해드립니다. 최고급 마감재, 최고급 창호, 호텔급 마감재 및 강풍 강우를 대비한 LG 하우시스 창호 시공, 호텔급 고품격 설계 적용, 포켓공원, 북카페, 최상층 층고 3m, 그리고 세대당 1.4대의 주차 공간을 적용하여 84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귀하가 살아온 모습이 명작이듯 61분께만 허락되는 하이엔드 라이프 하우스. 제주의 한가운데 귀하에게 어울리는 주거 명작이 옵니다. 제주 탑동 플래티움 61. 분양문의 064-759-6111.